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파도왕님, 오랜만입니다. 네.
예, 잘 지내셨나요?
아, 네, 잘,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아, 예. 예, 제가 뭐 늘 그렇죠.
아, 네. 이렇게 또 시청자 참여를 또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뭐, 이야기를 바로 시작할까요?
네, 바로 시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때 저희가 위자보드를 하면서 겪고, 그 일을 겪고 후의 일이에요, 이건.
네네네.
이 이야기 같은 경우에도 친구들 사이에서 좀 회자가 많이 되다 보니까, 야, 이런 일이 있고, 야, 이 친구가 갑자기 뒤로 넘어가는 일도 있었다.
네.
이제 학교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 되게 이제 어릴 때니까 또 중이병에 걸린 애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저도 나도 한 번씩 같이 해보자.
음, 네네.
나도 이것 좀 해보면 안 되냐. 이런 얘기가 되게 많이 이제 저한테 했어요.
네.
아니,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 좀 안 하고 싶었어요. 그런 일을 겪다 보니까.
어, 네네네.
친구들이 하도 졸르고 자기가 밥 사주고 담배도 사주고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래, 한번 해보자. 넌, 너네 대신에 뭐 나중에 이상한 일 생겨도 뭐 나를 탓하거나 그러지 마라.
음, 네.
대신에. 그럼 뭐 약조까지 받아놓고 그 두 번째 이제 위자보드를 시작한 거예요.
네네.
그때 당시에 친구들이 저 포함해서 다섯 명이었어요, 인원이.
네. 네.
근데 친구들끼리 얘기하는 게 좀 더 우리가 무섭게 하려면 불을 꺼놓고 초를 켜놓고 해보자.
네.
하고 다섯 명이서 이렇게 양반다리로 앉고 삥 둘러 앉아가지고 동그랗게 가운데다 위자보드를 놔두고 땅바닥에서 했어요.
네네.
방바닥에서. 물론 그 장소는 저희 집이었고
네.
이렇게 위자보드를 하고 있는 도중에 갑자기 촛불이 그냥 확 꺼져버리는 거예요.
네네.
분명히 그 촛불이 꺼질 이유도 없고 뭐 이런 의심도 한번 해봤어요. 어, 친구 중에 한번 이렇게 후 불하고 무서움을 강조해가지고 껐겠거니 라고 짜증이 나잖아요.
네.
안 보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가 라이터를 이렇게 켰어요.
네.
그 여러분들 흔히 아시는 그 라이터 맞아요. 그 삼백 원짜리 불티나 라이터.
네네.
그걸로 이렇게 키자마자 제가 바로 껐어요.
네.
양초에 불도 못 붙이는 상태로.
왜, 네.
제가 뭘 봤어요.
라이터를 이렇게 딱 킨, 킨과 동시에 제 정면에 그러니까 친구 사이에 웬 영가 하나가 딱 얼굴이 보이는 거예요.
네네.
순간.
어?
음, 초에다가 불을 못 붙이겠는 거예요, 이거는.
어, 네.
저는 얼었죠. 그걸, 그러니까 그걸 영가를 보자마자 저는 얼었어요.
네.
갖고 야, 너 왜 불을 안 켜? 어두워 죽겠는데 빨리 불 켜 하고 다른 친구가 불 켰어요, 양초에.
네네.
양초에 불을 켰는데 다시 보니까 그게 영가가 또 없더라고요.
와.
아우, 그때부터 이제 식은땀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야, 이걸 계속 이 상태로 이거를 계속 해야 되나, 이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어, 되게 무서웠어요, 저는 솔직히.
네.
그래서 친구들한테 야, 이거 좀 그런데 불 켜고 하면 안 될까? 잘 안 보이고 짜증난다.
네.
내 옆에 친구도 그러는 거야. 그 이제 말을 더듬으면서 걔도 뭘 받는 거예요.
어.
그래, 우리 불 켜고 하는 게 조- 좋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네.
앞에 세 놈은 저기 뭐야, 아니야, 괜찮아. 왜 지금 한참 재밌어지는데 왜 그러냐고.
음.
이제 저, 저랑 제 친구가 이제 얘기를 했죠. 불 켜고 하자고 그냥 성질을 냈어요.
네.
너무 짜증이 나니까.
네네네.
무섭기도 하고. 너무 무서우니까 제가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하고 불 켜고 하자 그냥 해갖고 불을 켰어요.
네.
그래갖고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야, 누가 양초에 불, 저기 뭐야, 바람 불어갖고 불을 껐냐? 그러니까 서로 안 했다 그러죠.
네.
서로 뭐 내가 했어. 그래, 너네들 무서우라고 내가 했어. 이런 애들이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야, 너네들이 안 불었으면은 나나 나 그러니까 너네들이 안 불었으면 나란 소린데 나도 불은 적이 없고 양초 불 끈 적도 없는데 지 혼자 꺼졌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이제 그 내 옆에 있던 그 봤던 같이 봤던 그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네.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냥 불 켜놓고 다시 한번 해보자.
어, 네.
그냥 빨리 하고 그냥 접어버리자 이거.
네.
이게 무슨 부루마블도 아니고.
네.
그래서 이제 다시 시작을 했어요.
네.
근데 별일이 없었어요.
어.
그날은 저희 집에서 친구들이랑 다 같이 자는 날이었고,
네네.
위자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끝내고 저희가 이제 얘기 좀 하다가 잠이 들었어요. 이렇게 영화 한 편 틀어놓고.
음. 네네.
그리고 이제 다 잠이 들, 들었고, 제 귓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이상한 소리가요?
네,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네.
그러니까 내 친구 목소리는 아닌데, 목소리가 그때 당시에는 좀 걸걸한 목소리였는데,
네. 네.
저희가 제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불을 켜, 켜둔 상태에서 잠, 잠을 들었거든요.
네네.
불을 꺼, 불을 꺼, 불을 꺼 이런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
네네.
귓가에서 그러니까 잠결에.
네네.
갖고 이렇게 아니 뭔 소리야 하면서 일어났는데 옆에 봐도 아무것도 없고
네.
또 잠들어가지고 또 한참 있으면 또 불을 꺼, 불을 꺼 이런 소리가 계속 들리고 그날은 솔직히 좀 잠을 많이 설쳤어요.
어, 네. 네.
갖고 다음날 일어나서 제 친구들한테 얘기했죠. 야, 하면서 뭐가 온 것 같긴 한데 자꾸 어제 나 시달려고 잠도 못 자고 원래 그 위자보드를 다음날 한 번 더 해보기로 했어요.
위자보드를 다음날 한 번 더 해보기로 했다.
근데 예, 한 번 더 해보기로 했는데 내가 안 한다 그랬어요.
네. 네.
내가 이거 위자보드를 너네 줄 테니까 너네끼리만 해. 그래갖고 다 그리고 대신에 게임이 끝나면은 그걸 다 하면은 위자보드 다시 나한테 갖고 와 이렇게 했는데
네.
저 빼고 그 그날 그러니까 다음 날이죠. 다음 날 그 친구들이 네 명이서 위자보드를 또 했어요.
네.
근데 걔네들 같은 경우에는 그날 밤 전부 다 이상한 걸 목격을 다 했대요.
이상한 걸 다 목격을 하셨다고요.
예, 잠결에 저랑 비슷한 그런 경험을 다 했죠.
그것도,
다 하고 저한테 그런 거예요. 야, 이건 할 게 못 되는 것 같아. 우리나라의 분신사바랑이 완전 차원이 틀린 것 같아.
네.
이건 진짜 뭐가 있는 것 같아. 다 경험을 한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제가 위자보드를 한동안 숨겨놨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그거 같은 경우에는 위자보드를 너무 생각하기가 싫어가지고.
어, 음, 네네네.
제가 물론 그 위자보드 같은 경우에 너무 관심도 많고 갖고 싶기도 했지만 막상 내가 그걸 사용을 해보고 겪어보니까 이건 너무 싫어지더라고요.
네. 어,
그것도 두 번씩이나. 할 때마다 그러, 그러니까.
와, 이거 진짜 찐이네요, 진짜로.
지금 제가 그거 위자보드를 제가 이사를 하면서 분실을 해서 그러지, 만약에 갖고 있었다면은 언젠가 또 한 번 했었을 거예요, 그거는.
네. 네. 그렇죠.
너무 신기한 경험이었고, 또 분신사바랑 좀 약간 틀리잖아요, 이게.
네네네.
틀려도 한참 틀리다 보니까 이게 제 생각으로는 촉매제가 되는 것 같아요.
완전 틀리죠.
그 위자보드라는 그 자체가. 영가를 불러내는 촉매제?
아, 아,
좀 더 쉽게 연결해주는, 그러니까 고리 같은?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그걸 갖고 있었으면은 아마 후에도 더 사용을 해봤지 않을까 생각이 해- 들었죠.
우와, 그렇죠. 그럴 수도 있겠죠. 네, 와.
근데 아쉽게도 그게 이사를 하면서 좀 사라졌어요. 분실을 해가지고
네.
구할래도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은.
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와, 진짜 소름 돋는데, 오우, 다 같이 이런, 네,
근데 그, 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며칠을 그렇게, 음, 시달렸어요. 자면서.
네. 아,
원래 그렇게 시달리진 않는데,
네.
한 일주일, 일주일 동안은 계속 시달렸어요.
정말 뭔가 안 좋은 악령이었지 않았을까.
네네.
네, 제가 생각할 때는. 다행히도 지금은 없는 게 더 제 생각에는 더 나은 게 아니었을까. 안 그랬으면 또 하셨을 것, 파도님처럼, 파도님 말씀하신 것처럼 또 했을 수도 있고.
그렇죠. 백 퍼센트 했겠죠.
네,
그건 너무 호기심도 많고, 뭐 중이병 걸린 애들이 뭐 물불 가리는 거 아니잖아요.
네, 네.
너무 나이도 어리고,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와, 어우, 이건 천만 다행이네요. 지금은 진짜 천만 다행입니다. 네,
아유, 개인적으로 좀 아쉬워요. 그 위자보드 잊어버린 게 손실한 게 좀 아쉬워요.
네. 아, 아, 그, 음,
지금으로는. 좀 이렇게 간직은 하고 싶은데 지금은 구할 수도 없고 하다 보니까
음, 어디 찾아보면 또 있지 않을까요?
그게 아무리 찾아봐도 안 나오더라고요.
아, 아, 그것도 이상하네요. 갑자기 그 또 사라지니까.
네, 갑자기 없어졌어요. 그냥 어느 순간에 이사를 한번 하고 생각이 나서 찾아보니까 그것만 딸랑 없어졌더라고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영화 같은 데 보면. 좀 그런 물건들은 꼭 새로운 또 주인을 찾아서 가는 약간 이제, 그쵸.
그렇죠. 그런, 그런 얘기도 있었죠.
예. 저는 또 그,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러지 않았을까. 처음 위자보드가 만들어진 게 외국의 한, 한 부부가 자식을 먼저 보내고 너무 보고 싶은 마음에 자식하고 영혼하고 그 대화하고 싶어서 만든 게 위자보드라고 하네요.
네네.
아, 오늘 새로운 사실을 또 알았습니다.
위자보드 같은 경우에는 판례가 되게 많아서
네,
저도 그 위자보드에 한참 관심이 많아서 구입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네네.
아 저희 삼촌이 외국에 나가시는 길에 저한테 사주신 거예요. 제가 부탁을 해서 저희 나라에는 그때 당시에는 팔지도 않았고
아, 아, 네네.
구, 구하기도 되게 어려웠어요. 그 루트가.
어,
그래서 제가 삼촌한테 부탁을 해서 외국에 나가신 김에 저희 삼촌이 구입을 해주신 거죠.
그래도 좀, 그래도 좀 아쉬운 마음이 없지 않, 진짜 있겠네요. 있을 수밖에 없겠네요. 지금 또 구하기가 힘드니까.
그렇죠.
아, 파도왕님 이야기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시청자 해주셔서 너무, 시청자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드립니다.
예, 네.